할렐루야. 잠시 오늘의 영상 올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주님 앞에 수많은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을 해도고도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고 의미도 모르고 말을 하며 아버지 뻔뻔한 모습을 보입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오늘 하루도 사람 눈치 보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바라보는 하루 되게 해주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부족한 이 여종을 용서하시고 오늘도 이 말씀 감히 전할 자격도 없는데 하나님이 주셨으니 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 또 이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깨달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 오늘 신명기 사십삼 강 말씀 전하겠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네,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니라. 네, 우리가 왕을 세울 때 어, 반드시 이제 어, 택하신 자를 세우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 사람이 택한 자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럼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 하나님께 묻고 기도해야 되겠죠. 예, 그런 자를 왕으로 세우라. 음. 그러나 타국인은 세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타국인은 세우지 말라. 예, 이 타국인을 세우지 말라는 뜻이 분명히 있겠죠. 예, 타국인은 왜 그럴까요? 이방인이면서 음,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알아도 예, 계명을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세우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유민주주의, 예, 기독교 입국론, 자유시장경제에 대해서 벗어난 자들은 타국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국적은 한국이라도 타국인이나 마찬가지죠. 예, 왜 그의 이념과 생각이 전혀 다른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은 왕으로 세우지 말라. 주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병마는 무엇이길래 에, 많이 두지 말라고 그랬어요? 병마를 많이 두면 전쟁하게 되죠. 또 병마는 운송수단의 힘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병마는 사실은 비싸죠. 예, 비싸요. 그래서 이 병마가, 애굽의 병마가 또 좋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 가서 이 병마를 사오지 말라. 음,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라. 그랬는데 이것을 언제 어겼느냐? 솔로몬 왕 때에 어겼습니다. 솔로몬 왕 때에 애굽에 내려가서 병마, 좋은 병마 많이 구해왔죠. 돈이 많다 보니까 이런 자기 성을 쌓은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기 성을 쌓은 거예요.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도 되지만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도 됩니다. 오늘 현재 우리에게 쌓아놓는 병마는 무엇일까요? 조직이겠죠. 조직. 음, 조직. 그 다음에 그 참여연대 혹은 음, 무슨 조합 이런 것들이 다 병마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 병마는 안 좋은 쪽으로 쓰임받죠. 안 좋은 쪽으로. 예, 지금은 문화가 달라서 그게 병마입니다. 안 좋은 쪽으로 쓰죠. 그런, 그러므로 우리도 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온 마음과 뜻을 하나로 묶어서 태극기 집회와 같은 이러한 주님을, 주님의 영광을 위한 병마를 우리는 예, 정말 기도의 병마를 세워야겠죠. 예, 기도의 병마를 세워야겠죠. 그러나 이들은 자기 영광을 위해서 세운 병마이기 때문에 반드시 불협화음이 있고 예, 사망이 있죠. 그런 것들이 오늘 현재의 병마입니다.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 여러분, 솔로몬 외에도 어, 이스라엘의 열왕들을 보면 아내를 참 많이 두었습니다. 기드온도 아내를 참 많이 두었어요. 음. 자식이 거의 뭐 칠십 명쯤 되니까 얼마나, 예, 아들만 해도 칠십 명 정도 되니까 얼마나 아내를 많이 뒀는지. 예, 사사시대에도 예, 아내를 많이 둔 경우가 있습니다. 사사들이. 음. 그 아내를 많이 두는 자체가 마음이 미혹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여러분, 음, 일부일처, 일부일처가 성경적입니다. 예. 일부일처가 성경적이죠. 마음이 미혹된대요. 마음이 미혹되는 것은 뭡니까? 미혹이라는 건 뭡니까? 예, 균열이 일어났다는 거죠. 깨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판단력과 통치력과 사고력이 깨지는 것을 미혹이라고 합니다. 왜, 왜 그럴까요? 많은 아내를 둠으로 그 아내가 곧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에 보면은 음녀라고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예. 나는 음녀다 하고 표를 안 내지만 자기 부인, 자기 남편 외에는 다 음녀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여자를 만나도 다 음녀입니다. 왜? 일부 일처를 뺀 모든 것은 목사와 썸씽을 가져도 그 음녀입니다, 여러분. 장로와 썸씽을 해도 음녀고, 교수와 썸씽을 해도 음녀고. 그러니까 그 어떤 하나님이 짝 지어주신 그 짝 외에는 다 음녀입니다. 음녀는 곧 뭡니까? 미혹하게 하는 자예요. 미혹하는 자. 그래서 솔로몬이 나중에 이걸 너무 깨닫고, 예, 잠언서에 굉장히 이 말씀을 강조하죠. 르호보암 아들한테 예, 가슴이 타버린다고 하면서 한 셈만 즐거워하라. 한 셈만 족한 줄로 여겨라. 이렇게 셈으로도 표현하면서 예, 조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혹되지 말아야지. 이 미혹이 말이죠. 지옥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도 지옥입니다. 예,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러므로 삼가 조심하라고 말씀해주고 있고요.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은금 쌓지 말라. 은금, 은금, 은금 쌓지 말라. 예, 위험하죠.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음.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평생에 이 율법책을, 예, 두루마기에 이 율법책을 자기 옆에 두어서 읽어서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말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내 옆에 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읽고, 예, 말씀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읽지 말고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균형 있게 다 읽으라는 겁니다. <coughs> 내가 좋아하는 말, 말씀, 성경 구절, <clears throat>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읽지 마시고, 그러다 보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clears throat> 성경을 다 읽지 못해요. 그래서 성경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최소한도 한 번은 다 읽어야 되겠다 생각하시고 여러분 부지런히 읽으셔야 합니다. <coughs> 정말입니다. 부지런히 읽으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읽어야 배워지, 배운다고 했잖아요. 정말 배워야 합니다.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예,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읽으라는 거예요. 교만하는 즉시 예수님 자리를 밀어내고 자기가 앉으니까. 예, 그래서 말씀을 읽으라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읽으면서도 교만하다? 그것은 곧 다른 복음입니다. 아니면 회개를 하지 않았다든지. 예. 가룟 유다가 왜 예수, 예수님을 팔았어요? 가룟 유다는 한 가지입니다. 자기 영광을 위해서 예수를 믿었는데 예수님이 자꾸 십자가에 죽는다고 하니까 그거 싫어서 파는 거예요. 정치적인 왕으로 나가면 자기가 정의정 좌의정 뭐래도 하나 한 자리 딸 건데 자꾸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러 죽으러 왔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판 겁니다. 십자가에. 그것이 교만이죠. 교만 중에 교만입니다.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여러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 중심을 지킨다는 것이죠. 흔들리지 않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그러면 그 왕으로 있는 그 자리가 장구하다, 오래 지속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왕이 세울 때 꼭 필요한 것을 오늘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병마 세우지 마라. 그러니까 자기 식구들 세우지 말라는 뜻이에요. 병마는. 병마는 자기 힘, 자기 식구 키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내 두지 말라. 자기 개인적인 쾌락 즐기지 말라는 거예요. 돈 있고 명예 있다고. 돈 있고 명예 있으면 이게 자연적으로 따라오잖아요. 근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은금을 많이 쌓지 마라. 돈, 돈 쌓지 말라. 음. 항상 네 옆에 말씀을 두고 말씀을 읽고 말씀 앞에서 겸요히 주님을 의지하라. 그것입니다. 말씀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떠나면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참, 네. 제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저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제가 일 년에 한 번도 사실은 회사를 나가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전에는, 예. 다 믿고 맡기고 알아서 잘하겠지. 저는요, 우리 큰아이 여명이 하나 기르는데 저희 젊음을 불태웠습니다. 저는요, 어, 어떻게 지, 지금까지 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정신없이 지난 세월을, 예, 지나왔어요. 많은 사람들은 이러는 말을 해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 성장할 때 그때가 재밌지. 그래도 그때가 재밌지 그런 말을 해요. 근데 저는 그런 과정이 없었어요. 너무 고난이었기에 여기저기 특수치료 다니느라고 여력이 없었어요. 그 큰아이 하나 잘 길러보려고 특수치료를 참 많이 다녔습니다. 그랬다가 그 끈을 놓는 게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 한 가지 한 가지 종결이 되면 끊어지고 끊어지고 이게 아니구나 그렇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세상 교육이 아니구나. 이 세상 교육으로 인지가 돌아오는 게 아니고 혼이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는 걸 제가 정말 깨달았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절에도 가서 도와야 할 정말 중요한 때가 온 것 같아서 가서 도우려고 하는데 얼마나 참 벽이 두껍고 예, 힘들다는 것을 제가 참 깨달아요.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 좀 부탁합니다. 예, 벽이 두껍다는 것이 깨달아져요. 저는 무슨 자리 다툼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잘 되어서 예, 우리 직원들을 섬기고 잘하고 싶은 마음 하나밖에 없는데 예, 참 어떤 때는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 어떤 때는 혼동스러울 때도 저도 있어요. 아, 이게 어떻게 가야 하나 이럴 때가 있습니다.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을 세울 때 타국인을 세우지 말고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내 위에 왕으로 세우리라, 세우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거 한 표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선거를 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선거 결과가 나와서 부정선거인 것 같은 궁금증이 있습니다. 주님, 부정선거 같은 궁금증의 확률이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세우지 못하고 마귀가 택한 자를 세우는 이러한 결과를 낳는 경우가 많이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럴지라도 우리나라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 무너질 때 사사 한 사람을 통해서 나라를 또 세우고 세우고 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사사시대와 같은 어려운 형국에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정말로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부족한 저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